전당대회 보십시오. 예를 들어 전당대회에서 지금 보면은 명태균 사장이 저를 도왔다고 하는데 제가 하는 선거가 삼무 선거라 해가지고 오프라인 선거가 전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럼 명태균 사장이 어떤 것으로 저를 도왔느냐에 대해서는 본인의 기여가 뭐 본인이 생각하는 게 있겠죠. 뭐 조용히 제 페이스북에 혼자 남몰래 좋아요를 누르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여론조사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저는 미공표 여론조사를 받은 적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거 하나하나에 대해 가지고 명태균 사장은 사업가로서 레퍼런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내가 이준석 대표가 되길 바랬고 그 상황에서 내가 어쨌든 당선이 됐으니까 하나의 좋은 레퍼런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실제로 거래 관계라든가 뭔가 보고받은 거 이런 관계는 없었던 거다.
없죠.
예. 천준호 의원.
네. 그 어쨌든 명태균 씨가 보수의 사실은 유력 인사들을 다 한 번씩은 만났고 독대도 했고 선거와 관련해서 상담도 해주신 거가 이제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처음에는 그냥 명태균 씨 일방적 주장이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한 적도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그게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이런 과정인 것 같아요. 그 중에는 뭐 경남지사도 계시고 뭐 강원도지사는 뭐 직접 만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이 언급도 이제 하신 바가 있고 김종인 위원장도 만났다고 하고 우리 이준석 대표도 직접 만났다고 하고 이런 거 보면 상당히 영향력이 있었던 분인 것은 사실인 것 같다.
예.
근데 그 분의 행위가 불법적이냐 위법적이냐 이것은 지금 알 수 없습니다. 이제 그건 지금 드러난 거 갖고 확인되는 건 아니고요.
예.
다만 이분이 오늘 지, 그 나왔던 이야기와 관련해서 녹취록에 조작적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사실이라고 하면 이것은 명백하게 다른 조사와 관련해서도 그런 개연성이 충분히 있다.
예. 예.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유력 인사들을 설득하는 도구로 그것을 썼을 가능성이 있고 그걸로 본인의 영향력을 확대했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예.
더 나아가서 어, 공표형 조사에도 사실은 여러 가지 부정한 요소를 개입시킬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에 대한 어, 사실관계 확인은 필요해졌다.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 드러난 상황의 전체이지 않을까 싶고요.
예.
그중에서 정확하게 확인된 것은 오늘 그 카톡 메시지를 통해서 김건희 여사와 상당히 긴밀한 관계였고 신뢰 관계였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로 드러난 게 아닌가.
음.
저는 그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상황에서 보수 진영이 굉장히 잘못했던 게 뭐냐면요. 이거를 초기에 저는 제가 그래서 방송에 나와서 아무것도 사실관계 모르는 패널들, 특히 한동훈 대표가 임명했다는 그 대변인단, 그 대선 시절엔 그 당에 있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폭탄 돌리기 했어요. 그러니까 다 그때 보시면은 뭐 칠불사의 홍매원이 해가지고 한 이 주일 동안 계속 국민의힘 패널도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 했잖아요. 제가 그때 한마디 하죠. 도대체 그 당시에 대선 지휘했던 당대표를 앞에 놓고 지금 무슨 불장난을 하는 거냐 이렇게 얘기했던 건데 지금 상황에서요. 저는 그 초기에 보면요. 뉴스토마토 보도 뒤에 따랐던 게 뭐냐면은 명태균이라는 사람에 대해 가지고 첫 번째 김영선 의원에 대한 어쨌든 그 세비 절반 뭐 이것 때문에 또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일정 부분 이미 그 이분에 대한 그 사회적 평가가 저해된 다음에 그다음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또 지금 우리가 다뤄야 되는 내용은 선거에 영향을 줬느냐 영향이 있어가지고 아까 천연님 말씀 잘하셨지만 불법이 있었느냐 부분이거든요. 이 두 개가 완전 달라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전 사실 앞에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도 보면요. 김영선 의원에게 뭐 세비 절반 이렇게 했던 것들 사실 개인적인 내용일 수 있겠지만은 보통 선거에서 어떤 기여를 했다 주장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돈을 그렇게 월할로 이렇게 분납으로 해가지고 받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 뭐냐면요. 사실 명태균 사장이라는 분이 창원 기반으로 해가지고 일하시던 분이라 얘기했잖아요. 실제로 김영선 의원의 그 본부장 명함 파가지고 지역에서 지역 사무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그냥 급여조로 받았다고 이제 얘기하는 건데 보통 그런 상황이면은 보통 지역의 사 급이나 오 급 보좌관이 비서관 직책을 줍니다. 그런데 이거는 지금 어떤 특수한 상황 속에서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 급여성 받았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지금 수사가 굉장히 길어지고 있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따지고 보면요. 거기에 만약에 대가성이 이런 게 있으면 일월 달에 수사 시작했다고 하는데 벌써 수사 끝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돈의 흐름이라는 건 추적하기 너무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사정이 있는 것인데 지금 너무 가볍게 지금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예.